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로타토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화면을 터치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총 6개의 무기를 장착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SMG 총 하나 장착, 두 번째 장착, 세 번째 장착, 전부 다 SMG. 뭐야? <laughs> 우와, 총이 6개인데? 적들이 죽을 때마다 초록색 보석 같은 게 나옵니다. 요건 동전. 다른 게임들로 치면은 골드 같은 느낌이긴 하죠. 이 썩은 열매 같은 건 뭐지? 자, 그리고 레벨업을 하면은 스탯을 선택할 수 있고, 어깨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원거리 데미지가 플러스 1. 여기 옆에 따봉 표시가 또 있네. 추천하는 거. 반사신경, 요건 공격속도 요거지. 심장, 최대 플러스 HP 플러스 3. 자, 이런 식으로 특성들을 올려가면서 계속 스테이지를 진행해 나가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개의 무기를 합쳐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 하게 되면은 파란색 총이 하나 생겼죠. 이거 너무 세가지고 딱히 컨트롤 할 게 없긴 한데 나중에 되면은 진짜 어려워질 것 같긴 하죠. 그리고 화면에 요 XXX 표시 뜨는 데가 적들이 나오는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하면서 전부 잡아버리고, 자, 보면은 엄지손가락이 위를 향하면 추천, 반짝이는 엄지손가락에 비해 우선순위가 낮습니다. 반짝이는 엄지손가락이 제일 좋다는 뜻인 것 같죠. 자, 그리고 아이템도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원거리 데미지랑 범위, 근데 공격 속도가 줄어들고, <gasps> 이거 진짜 좋아 보인다. 근거리 데미지, 원거리 데미지, 엔지니어링, 치명타율, 회피가 줄어들고, 돌탄, 발사체가 1만큼의 튕김을 획득? 좋아 보인다. 가보도록 하죠. 발사체가 튕긴다는 게, 아와, 적들을 맞추고 진짜 튕기는데요? 다음 적들한테. 대신 데미지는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오, 요거 좋다. 아이템도 확실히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피해, 피해. 이렇게 움직이면서 피해주고, 보스같이 생긴 녀석 잡으니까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만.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작하게 되면은 캐릭터를 골라야 되고, 캐릭터마다 특성들이 다 다릅니다. 다재다능, 그리고 싸움꾼, 광인, 레인저, 방금 했던 녀석이 레인저죠. 마법사, 마법사 한번 해볼까? 마법사는 원소 데미지를 추가로 증가하고 뱀과 함께 시작한다. 겁먹은 소시지와 함께 시작한다. 대신 마이너스 100 원거리 데미지, 마이너스 100 근거리 데미지, 마이너스 100 엔지니어링. 이 녀석한테 추천되는 능력은 원소 데미지랑 최대 HP라고 합니다. 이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마법사. 마법사는 지팡이 추천. 오케이, 지팡이 들고 갑니다. 자, 출발! 할아버지다. 와, 이 지팡이로 마법을 쓰면서 적들 공격. 이번에는 아이템들이 자동으로 안 먹어지네.
이건 뭐야? 이거 잡아보려고? 자, 일단 마법사 너무 약해. <laughs> 우리 마법사 너무 약해. 자, 업그레이드 바로 들어가 주도록 하죠. 자, 아까 봤듯이 무기 여러 개 낄 수 있었으니까 토치, 원시 원소 요거 구매해서 바로 껴주도록 하죠. 자, 그 다음 아이템 지뢰까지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출발. 간다! 자, 무기 2개 됐고. 자, 일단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와, 근데 적들 세다. 한 대 맞으니까 벌써 체력이 2나 깎였어. 좋은 거 나왔다. 원소 테이저 2? 요거 좋아 보이는데 돈이 없어. 헐. 어쩔 수 없이 두 번째 테이저 싼 걸로 사주도록 하죠. 자, 이 상태로 출발. 됐어. 이제 무기 3개야. 이 지뢰 하나 깔렸고, 이 지뢰 내가 안 밟고 적들이 밟도록 유도를 해야 되죠. 요렇게 밟으면 펑. 지뢰 별론데? 좋아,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전부 다 잡아버려 줍시다. 자, 여기에다가 플러스 1 원소 데미지 올려줍시다. 아, 이게 원거리 데미지랑 원소 데미지랑 따로 있네. 원거리 데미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 녀석은 원소 데미지를 올려줘야 돼. 자, 그리고 이 겁먹은 소세지는 원래 갖고 있는 건데 공격이 13 곱하기 3 불속성만큼의 화상 데미지를 가할 확률이 25%입니다. 이거 추가적으로 또 세팅이 가능한가? 2개? 나이스. 한 개 4가 적혀있는 거 보니까 최대 소지가 4가 아닐까 생각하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어우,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적들이 더 세졌어. 자, 지금 웨이브 5까지 왔고, 이거 먹으면은 체력이 찹니다. 이 열매 같은 거 먹으면. 여기에다가 원소 지팡이 좋아, 좋은 거 나왔다. 요거 하나 구매시켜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널빤지에서 폭발성 원소 이것도 하나 추가시켜주고. 됐어. 이 상태로 출발. 자, 이렇게 되면은 무기 5개입니다. 이제 끝났지. 무기 5개면은 엄청 세지죠. 자, 여기에다가 의료포탑 이거 좋아 보이는데? 이거 사용. 그리고 배너 이 아이템 좋아 보이죠? 20 범위에다가 공격속도 10%에다가 생명훔침이 마이너스 2. 이거 사버려. 오, 요 치료, 오, 좋은데? 이거 치료해주는 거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자, 치료해주는 녀석 옆에서 전부 다 잡아버리도록 하죠. 이제 세졌어. 아무도 못 다가와. 자, 그렇다면 체력을 한번 살짝 달아볼까요? 치료가 어떻게 되는지. 일로와봐 얘들아. 살짝 한 대만 때려줘. 한 대만. 오케이. 오, 잠깐만. 한 대만 맞을래 했는데 너무 많이 맞았는데? 치료포탑 치료 조금씩 해주고 있죠? 체력 1씩. <laughs> 한 번 더. 오케이, 체력 1씩 추가되고 있습니다. 열매 먹으면 체력 플러스 3. 이것도 3. 그리고 원소 테이저 구매. 방화포탑 요거 구매. 돈 다 써버려. 자, 이 상태로 또 출발. 무기 6개 포탑들 다 깔렸습니다 지금. 우와, 이 포탑 좋은데? 방화포탑? 헉, 괜찮다. 이 녀석 옆에서 싸우면은 할만하겠는데?
좋아. 잘 싸우고 있어. 와, 아이, 잠깐만. 돌진은 아니지. 와, 근데 지금 HP 회복력 높여놨더니 회복 속도가 엄청 빠른데? 이거 너무 좋은데? 좋아. 훨씬 잘 맞고 있죠? 방금 전판보다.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살짝살짝 무빙 해주면서 적들 잡아주면서, 어차피 맞아도 HP 회복 속도가 빨랐고 그냥 바로 체력 다 찹니다. 체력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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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 HP 회복력 최고인데요? 상자 먹어주고. 와, 아파 아파. 자, 빨리 좀만 버텨. 그러면 다시 풀피 돼. 좀만 버텨. 됐다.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주면서 18초. 와, 우와. 이거 두 대 연속으로 맞았다가는 죽네, 이렇게. 자, 이번에는 웨이브 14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능력치들 이렇게 다 볼 수가 있구나. 자, 이렇게까지 한번 해봤는데, 이번 것도 재밌는데, 게임이? 근데 나 이렇게 해서 얻은 보상이 뭐야? <laughs> 나 뭘 얻은 거야? 뭘 얻은 거지? 자, 지금 저는 감자 하나밖에 없습니다. 감자 하나로 빨간색 재능카드 이거 사줬어. <laughs> 사줬어. 뭔가 첨부카드 보면은 원거리 데미지가 플러스 1, 요거 장비 해서 뭐 요렇게 됐습니다. 당황스럽네. 자, 결국에는 이 캐릭터 하나로 한 난이도를 그냥 다 깨야지 제대로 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